사람들은 누구나 특별해지고 싶어 합니다. 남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특별한 사람이 되고 싶은 것이 에고의 소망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역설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비범한 사람이 되려고 애쓸수록 당신은 더 평범해 보입니다. 모든 사람이 비범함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비범해지고 싶은 마음은 모든 인간이 갖는 평범한 욕망입니다. 반면에 당신이 평범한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평범을 추구하는 그 행위 자체가 비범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인물이 되려고 하는 사람은 매우 드물기 때문입니다. 텅 빈 대나무, 빈 공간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비범함입니다. 아무도 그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평범한 사람이 되면 당신은 비범해집니다. 그리고 문득 아무런 노력 없이도 자신이 특별한 존재가 되었음을 깨닫습니다. 사실은 모든 인간이 특별합니다. 한순간만이라도 목표를 쫓아 달려가는 걸음을 멈추어 보십시오. 그러면 돌연 당신 스스로가 특별한 존재임을 깨달을 것입니다. 당신의 특별함은 개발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존재한다는 것은 곧 특별하다는 뜻입니다. 다른 식으로 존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나무 이파리 하나하나가 특별합니다. 해안가의 조약돌 하나하나가 특별합니다. 세상 어디에도 똑같은 조약돌은 없습니다. 두 개가 똑같은 경우는 없습니다. 그런 것은 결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특별한 사람이 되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당신 자신으로 존재하십시오. 그러면 돌연 자신이 특별한 존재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기엔 비교가 불가능합니다. 내가 이것을 역설이라고 말하는 까닭은 여기에 있습니다. 추구하는 자는 실패할 것이요, 무관심한 자는 얻을 것입니다. 단어 때문에 혼동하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비범해지려는 욕망은 아주 평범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런 욕망을 갖고 있습니다. 평범하게 존재하는 것이야말로 매우 비범한 것입니다. 이런 일은 아주 드물게 일어납니다. 붓다, 노자, 예수 같은 사람들만이 그런 일을 이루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특별해지기를 꿈꿉니다. 그리고 그들 모두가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지금 이 상태보다 어떻게 더 특별해질 수 있겠습니까? 당신은 이미 특별합니다. 그 사실을 발견하기만 하면 됩니다. 특별함은 발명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 숨어 있습니다. 밖으로 꺼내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이 전부입니다. 이 특별함은 인위적으로 개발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특별합니다. 다만 눈을 감고 당신 자신을 들여다보십시오. 잠시 멈추어 쉬면서 관찰해 보십시오. 그런데 당신은 그 특별함을 얻겠다고 정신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자신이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당신은 이미 특별합니다. 그러나 평범해질 준비가 된 사람만이 이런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것은 역설적인 현상입니다. 하지만 이 역설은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이 역설의 아름다움입니다. 이해하지 못한 사람에게 이 역설은 문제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깊이 이해한 사람에게 이 역설은 아름답고 신비롭습니다. 평범해지십시오. 그러면 비범해질 것입니다.